여러분 반갑습니다. 영혼의 치유, 육신의 치유, 창조 힐링을 방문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하늘 가는 밝은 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책은 대구 803 한티 순교성지에 20인이 지금 잠들어 계십니다. 그분들 책을 대구 천주교 교구에서 기록한 내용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에 순교 성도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성도님은 김시우 성도님입니다. 1815년에 순교하셨습니다. 저도 천주교 신자입니다. 근데 제가 불구라고 잡아가지 않는군요. 그래서 우는 겁니다. 진보 무로산 교우촌에 포졸들이 쳐들어와 교우들을 체포하고 자신은 잡지 않자 김시우 성도는 울면서 한 말이다. 포졸들이 그가 원한 대로 김시우 성도를 체포하자 아주 기뻐하면서 포졸들을 따라갔습니다. 안동 관아에서 받은 갖은 형벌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굳건한 믿음은 형제들을 놀랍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는 박해자들에게 오히려 교리를 이해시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시 대구로 압송된 후에도 그는 감사 앞에서 문초를 받으면서도 우임금의 선정을 비유로 들어 예수님은 우리 육신뿐 아니라 영혼까지 돌보시는 분임을 전도하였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수난을 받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감사께서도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천주교를 믿으십시오. 그러자 분노에 찬 감사는 김시우 성도의 턱을 으깨어 부수고 말을 하지 못하게 하라고 명령한 후 사형 선고를 내렸다.
동정으로 살면서 반신불구의 장애까지도 하나님께 봉헌한 김시우 성도의 뛰어난 재능과 변론과 탁월한 용덕은 오랫동안 조선 교우들 사이에 전해졌으며 모든 신자들이 그를 교회의 영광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충청도 청양의 양반 가운데서 태어나 그는 충청도 청양의 양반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오른쪽 몸이 반신불수인 탓에 일하기가 어려워 가난하게 살았다. 하지만 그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교우들을 가르치고 비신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였다. 왼손으로 교회의 서적을 필사하여 교우들에게 나눠주었고 다른 교우들보다 넓고 깊은 교리 지식으로 열정과 확신에 찬 신앙생활을 하다가 1815년 33세의 나이로 옥에서 순교하였다. 여러분, 한티 순교 성지에 잠들어 계시는 두 번째 김시우 성도에 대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티 순교자 묘역에 팜플렛 지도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 한티 순교 성지 사무실 있는 건물에서 제가 신부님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이 책을 선물 받아봤습니다. 한 5년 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티 순교 성지를 방문하셔서 순교자들의 믿음과 순수한 신앙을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 성도님들은 저를 비롯해서 대부분 다수가 순교적 믿음이 없습니다. 한국은 너무나 신앙생활이 좋고 너무나 평화롭고 어느 누구가 예수님 믿는다고 박해한 자도 없습니다. 여러분, 1815년에 순교한 김시우 성도의 그 순교한 순교의 정신, 그 순교 정신이 없었다면, 순교의 제물이 없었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한국교회는 김시우 성도에게 빛을 졌습니다. 지금 천국에서 우리를 보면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축복으로 배가 불렀고 한국교회 5만 교회와 1000만의 성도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 진리를 사랑하십니까? 저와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진리 때문에 목숨을 내놓고 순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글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먹먹하고 눈물이 납니다. 주님, 저에게 순교적 믿음을 주십시오. 주님, 저에게 박해가 오더라도 주님을 배교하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셔서 기도합니다. 저는 박해할 기회가 오고 박해당할 기회가 오고 순교할 기회가 오면 절대로 주님을 배교하지 않는다고 믿음을 굳게 세우고 있지만은 막상 다치면은 김시우 형제처럼 장애인이라고 자기를 잡아가지 않는 포졸에게 나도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고 소리치며 잡아가기를 원하는 김시우 형제의 그 담대한 믿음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지금 교회가 성도들이 맛있는 소금이 되어 땅에 밟히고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세상이 교회를 핍박합니다. 여러분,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닮고 예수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가야 합니다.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내 몸을 쳐서 아버지 기뻐하시는 산제물 영적 예배를 올려드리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순수한 순교의 정신, 김시우 형제의 이 믿음을, 이 신앙을 본받아 우리 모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말씀하였습니다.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성전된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지금 음부의 권세에게 짓밟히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음부의 권세에게 짓밟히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해주시오. 날마다 기도하며 순수한 믿음으로, 순교적 신앙으로, 순교적 믿음으로 주님께로 나아갑시다. 끝까지 시청해 여러분 감사합니다.